재밌는 거 생각남. <laughs> 아, double kill을 실, 노렸는데 double kill 실패했어. 아. 일로와. Yes, I'm so dope. 넌 이미 죽어있다. 단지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.
생명의 의문물인 튀기지다.
아직 한 발 남았다. 아직 한 발 남았다. 아직 한 발 남았다. 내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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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면 죽어. 먹으면 죽어. 먹으면 죽어. 먹으면 죽어. 먹으면 죽어. Stop! If you don't stop, I kill you. Bye, sir.